꽤 괜찮네 이거. 밤이 너무 많아 놀랄 파르페 같은 장난 같은 이름이라 전혀 기대하지 않았는데 상상 이상이군. 어느 휴일 난 파르페를 즐기고 있었다.
저 야코비 씨.
응? 뭐야?
저 말씀드리기 곤란하긴 한데요. 요즘 단 거 너무 많이 드시는 거 아니에요?
그런가? 뭐 꼭 그렇지도 않은데. 저기 마사무네를 좀 보라고.
응? 뭐야? 한 입 먹어볼래?
마사무네랑 비교하면 난 별로 많이 안 먹는 편이라고.
야코비 씨, 현실을 좀 보시라고요.
그런 말을 하며 내 뱃살을 꼬집는 녀석.
보세요. 여기 배에 지방이 붙기 시작했다고요.
어? 진짜네?
오, 야코비 똥배 빵빵하네.
그렇게 말하는 너도.
우와, 진짜네. 뭐야 이 뱃살. 야코비랑 같이 디저트만 먹어대다 보니 어느새.
내 탓하지 마.
이거 조치를 좀 취해야겠는데? 그러고 보니 요즘 가까이에 새로운 헬스장이 생겼다는 소문이.
내 이름은 노가미 후토시, 이체형의 내향형이다. 그래도 오늘은 마음에 두던 여성과 세 번째 데이트. 야경이 아름다운 레스토랑에서 즐겁게 대화하며 좋은 분위기. 좋아하는 여성에게 고백하기 위해 여러 가지를 준비해왔다. 무엇보다 오늘은 그녀의 생일. 이거라면 반드시 고백은 성공할 것이다.
뭐야, 갑자기 정전인가?
괜찮아, 내가 있잖아.
생일 축하드립니다.
저요?
생일 축하해.
고마워, 호토시군.
그리고 또 한 가지 전하고 싶은 게 있는데.
뭐야?
나 네가 좋아. 나랑 사귀자. 고백의 대답은?
아, 미안. 나 뚱뚱한 사람은 좀 그래서.
이럴 수가. 아, 역시 살을 빼지 않으면 평생 여자친구가 생기지 않을 수도. 갈 곳을 잃은 채 헤매고 있던 그때, 오! 이 헬스장이라면 진짜 살을 뺄 수 있지 않을까? 집 가까이에 이런 곳이 있었다니. 빨리 시작할수록 좋을 테니 가보자. 안녕하세요. 저 노가미라고 하는데요. 밖에 광고를 보고 들어왔는데.
네? 아, 네네. 저 헬스장 오너 신도입니다. 유명 트레이너이기도 하죠. 잘 부탁드려요.
잘 부탁드립니다. 잘생기고 이야기하기 쉬운 사람이네. 나도 운동하면 자신감이 붙어서 이렇게 될 수 있을까? 저 오늘부터 등록하고 진짜 살 빼고 싶은데요.
그래요? 저 잠시만요.
뭔가 좀 부끄럽군. 어떻게 하면 살을 잘 뺄 수 있을지 체크하는 건가?
죄송하지만 등록은 좀 어렵겠는데요.
네? 등록 거부라니, 헬스장은 누구나 다닐 수 있는 거 아닌가요?
아니, 자기 몸을 좀 보세요. 그 몸이 진짜 살을 뺄 수 있는 몸이라고 생각하세요? 저희 헬스장은 확실히 살을 뺄 수 있는 사람만 등록시켜서 같이 해나가는 곳이거든요. 노가미 씨는 등록시켜드릴 수 없습니다. 다른 곳에 가보시던가요. 죄송요.
이럴 수가.
석세스 바디 체험 등록을 하러 온 우리들은 충격적인 장면을 보고 말았다.
아, 등록 거부 같은 게 있구나.
확실히 살을 뺄 수 있는 사람들만 등록시킨다면 그건 성공 확률 99%가 되겠지.
여긴 등록 안 하는 게 좋겠다.
그러네. 그때 등록을 거부당한 남성이 터벅터벅 걸어나왔다.
저 고생하셨네요. 저희들도 실은 체험 등록하려고 했는데 그만두려고요.
뭐, 이렇게 뚱뚱한 제 잘못이죠.
어떤 사람이라도 다이어트를 할 수 있게 도와주는 게 프로의 일이죠. 이 헬스장이 이상한 것뿐이니까 너무 신경 쓰지 마세요.
고마워요. 아, 이런 내가 살을 빼고 싶어하는 게 잘못된 건가? 집으로 돌아가 우편함에서 우편물들을 꺼내다 보니 한 장의 전단지가 보였다. 뭐야 이 전단지는? 요즘 시대에 흑백의 손글씨라니 센스 없군. 그래도 여성이 쓴 것 같은 부드러운 글자체로 열심히 적은 그 전단지를 보며 정말 친절하게 가르쳐줄 것 같은 느낌이 전해져 왔다. 뭔가 이 헬스장만큼은 이런 나라도 받아줄 것 같은 느낌이 든다. 난 다음날 니코니코 피트니스에 가보기로 했다. 저 어제 전화드린 노가미라고 하는데요.
어서오세요, 노가미님. 니코니코 피트니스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등록 이유에 관해 난 솔직하게 차인 경험을 얘기했다.
아, 슬픈 경험을 하셨군요. 그래도 안심해주세요. 이 헬스장에서 같이 운동해서 멋진 사람으로 거듭나죠.
네! 석세스 바디와는 정반대로 따뜻하게 맞아준 것이 무엇보다 기뻤다. 건물은 낡았지만 나에겐 그 어디보다 멋진 헬스장이다. 여기서 무슨 일이 있어도 살을 빼는 거야! 트레이닝이 시작되자 나 한 사람에게 3명이나 되는 예쁜 여성 트레이너들이 붙었고 정말 섬세하게 지도해 주었다.
그럼 다음은 유연함을 위한 스트레칭에 들어가죠.
네!
더 강하게 누르기 위해서 제가 노가미상 위에 올라탈게요. 자, 괜찮으세요?
괜찮아요!
처음엔 좀 아플 수도 있는데요. 천천히 근육이 풀리면 괜찮으니 잘 버텨주세요. 다음은 제가 탈게요.
네! 네!
여성분들 때문에 너무 떨려서 아픔을 느낄 겨를이 없어.
괜찮으세요? 무리는 하지 마시고요.
전혀 괜찮습니다. 더 할 수 있어요. 더, 더 올라타 주세요. 난 기합이 들어가 점점 더 요구가 격해지고.
급하게 무리하는 건 금물이에요. 시간은 많으니까요. 천천히 해보죠.
네, 네.
손님 실적은 꽤 좋은데 가까이 있는 니코니코 피트니스인지 뭔지 굉장히 거슬린단 말이지. 낡아 빠진 게 빨리 망해버렸으면 좋겠는데. 아, 그래! 이렇게 하자! 석세스 바디입니다. 최신 설비가 갖추어져 있어요. 등록해보세요.
아, 저희 고객분들한테 민폐라서요. 저희 헬스장 앞에서 그쪽 전단지를 뿌리는 건 그만둬 주세요.
네? 어디서 저희 전단지를 뿌리든 제 마음이죠. 그리고 저희는 최신 설비에다 운동과학에 근거한 노하우가 있어서요. 그쪽 헬스장 손님들도 저희 헬스장에 오시는 게 더 행복하실 거라고요.
이런 식으로 신도는 전단지를 계속 뿌려댔다. 니코니코 피트니스에 다니고 있던 어느 날.
그럼 누르겠습니다.
네, 부탁드립니다.
괜찮아요? 아프진 않으세요?
괜찮아요.
이 정도라면 우리들도 무리하지 않고 살을 뺄 수 있겠군.
그러게, 이렇게 좋은 헬스장을 만나서 다행이야.
어? 당신들은?
그때 그 형님도 여기 다니세요?
그렇게 두 사람과 이야기를 하게 되었고, 그렇게 다이어트를 결심하게 된 계기를 두 사람에게 이야기했다.
그럼 차버린 여성에게 보란듯이 저희 채널에서 방송 같이 하지 않을래요? 후토시 씨가 변화해가는 모습을 꼭 찍고 싶어요.
뭐, 채널?
이래봬도 우리들 꽤나 유명한 매니튜버라고요.
아니, 전 빼고요.
뭐야, 저번에 같이 만든 서브 채널 야코마사 채널이 있잖아. 요즘 업로드가 뜸했으니까 딱 좋네.
진심이냐?
그럼 부탁해요. 그 편이 더 열심히 할 수 있을 것 같아서. 이렇게 난 야코마사 채널에 등장해서 살을 빼는 과정을 시청자들에게 보여주게 되었다.
뭐야 이거? 저 니코니코 피트니스에서 방송? 이 녀석 혹시 저번에 우리 헬스장에 왔던 그 녀석인가? <laughs> 우습군. 이런 녀석이나 쓰다니. 인기 매니튜버 마사무네인지 뭔지 서브 채널에서는 콘텐츠 할 게 없나 보군. 이건 웃긴 이야기가 될 것 같다고 생각한 나는 이것 좀 보세요. 이 흘러내리는 몸뚱이요. 이 남성은 이 몸으로 저희 헬스장에 등록하고 싶다고 왔었는데 제가 등록 거부를 했습니다. 그와 비교하면 여러분들은 이 헬스장에 등록할 수 있는 특권이 주어졌고 살을 뺄 수 있는 기회를 잡은 분들이죠.
여기 PT샵 아니야? 살 빼고 싶은 사람을 거부하다니.
이 헬스장 괜찮은 걸까?
아이, 좀 시설은 낡긴 해도 니코니코가 더 나을 것 같지 않아?
니코니코 피트니스에 등록한 지 한 달이 지났다. 어라? 이 바지 얼마 전까지만 해도 허리가 꽉 끼었는데 좀 여유가 생겼잖아. 조금씩이지만 운동 효과가 나타나고 있어.
오늘 트레이닝은 저희 두 사람이 올라탈 겁니다. 힘내자고요. 잘 부탁드립니다.
네, 당연하죠. 저 열심히 하겠습니다. 이 느낌 그대로 몸을 단련하는 거야.
어떠세요? 좀 더 할 수 있으세요?
네, 가능합니다.
좋아요. 아주 좋습니다. 호흡을 가다듬고 복근을 의식해주세요.
네. 오늘도 트레이닝 정말 즐겁다. 야코마사 채널에서 시작된 내 다이어트 기록 영상도
타이시 씨 기획 점점 더 조회수도 늘고 있어요.
누적 조회수 50만 회를 넘었군.
정말? 나 같은 사람도 다들 봐주는구나. 동영상의 영향으로 니코니코 피트니스도 점점 더 유명해졌다. 덕분에 니코니코 피트니스의 경영도 순조로워졌고 트레이너 누님들도 기뻐했다.
요즘 신규 회원도 많이 늘었네. 신기하네. 그래도 기쁘다. 모두들 트레이닝을 즐겁게 해줘서 보람차다.
그러나 3개월 후 어떤 남자가 큰 소리를 지르며 나타났다.
니코니코 피트니스, 여기 진짜 비열한 곳이네요. 저희 고객을 다 뺏어가다니!
뺐다뇨. 다들 소문을 듣고 직접 오신 거예요.
앞에서는 그렇게 말하면서 뒤로는 어떤 짓을 하고 다니는지. 여기 다니는 여러분! 이런 곳에서 진짜 살을 뺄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세요?
저기요, 그만하세요. 손님들이 불쾌해하시잖아요. 돌아가세요.
이런 낡아빠진 곳에서 좋은 지도를 할 수 있을 리가.
그렇지 않아! 난 도저히 참을 수가 없어 신도의 앞에 섰다. 이 이상 여기 헬스장을 욕하는 건 용납할 수 없어요.
뭐야 넌 또?
기억 안 나세요? 난 몇 개월 전 석세스바디에서 등록 거부당했던 노가미 후토시라고요.
뭐라고? 당신이 그 거구의 남자?
난 그 후 여기 니코니코 피트니스에 다니기 시작하면서 몇 개월 만에 이 몸을 만들었다고요. 여기에서 하는 트레이닝은 실제로 효과가 있다고요. 그런 내 이야기를 들으며 보고 있던 다른 손님들도 감탄했다.
이렇게까지 변화할 수 있다니 대단해.
역시 이 헬스장 효과가 있네. 나도 여기서 열심히 해야지.
치, 어차피 우연일 뿐이야. 유지도 못할걸?
그런 말을 내뱉으며 신도는 나가버렸다.
후토시군, 고마워.
아니요, 제가 신세지고 있는 헬스장을 위해서 한 말입니다. 그 후에도 니코니코 피트니스는 회원수를 늘려갔다. 그러던 어느 날. 네? 저를 광고로요?
실제로 우리 헬스장에서 트레이닝 받고 성공해서 몸이 좋아진 후토시군만큼 어울리는 사람이 없지. 부탁할 수 있을까?
제 몸이 여기까지 올 수 있었던 건 이 헬스장 덕분이니 당연히 해야죠!
고마워요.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마사무네입니다.
난 야코비.
오늘은 빅 뉴스가 있습니다.
야코마사 채널 기획에서 트레이닝을 열심히 하고 있던 후토시가
이번 니코니코 피트니스 광고 모델로 선정되었습니다.
야코마사 채널에도 힘입어 니코니코 피트니스의 평판은 전국적으로 널리 퍼졌고 누구나가 알고 있던 헬스장으로 인기를 얻어 회원이 늘었고 낡았던 건물도 고쳐 멋진 설비가 되었다. 여러분의 응원 덕분입니다. 한편 석세스 바디는 악평이 더욱 퍼져 회원들이 거의 다 빠져나갔다고 한다.
이거 좀 보라고! 너희들의 지도가 좋지 않으니 고객들이 다 빠져나갔잖아! 누구라도 좋으니까 회원들 데려와!
그렇게 말해도 저흰 제대로 했는데요. 클레임은 오너의 태도가 원인인 경우가 대부분이었다고요.
그걸 전부 우리 탓으로 하는 건 좀 아니죠.
이제 더 이상 못하겠어요. 저 그만둘게요.
뭐? 그렇게 제멋대로!
저도 이제 못합니다. 그만두겠습니다. 저도요.
저도요.
잠깐! 너희들! 이야기 좀 하자고!
트레이너들도 더 이상 견딜 수 없어졌는지 모두 그만두었고 회원도 종업원도 잃은 석세스 바디는 도산하게 되었다.
대체 왜 이렇게 된 거야? 난 유명 트레이너라고!
그리고 난...
후토시군, 오랜만이야.
넌...
매니튜브 보고 후토시군이 날 위해서 이렇게 살을 뺐다니 놀랐어. 지금의 후토시군이라면 나 사귀어도 좋아.
마음은 고맙지만 미안. 나 다른 좋아하는 사람이 있어.
뭐? 거짓말!
내가 지금 좋아하는 사람, 그 사람은 저 당신을 좋아합니다. 사귀어주세요.
기뻐. 나도 실은 전부터 계속 좋아했어.
니코니코 피트니스에서 날 받아준 그 사람이다. 소심한 성격을 고쳐 좋아하는 여성에게 고백 성공!
이렇게 다이어트에 성공한 후토시군은 행복을 손에 넣었다고 합니다.
노력이 결실을 맺어서 정말 다행이야. 여러분은 단 거 좋아하나요?
달달한 디저트 정말 맛있지? 그래도 다들 과식은 주의해. 그리고 채널 구독 잘 부탁해.
그리고 채널 구독 잘 부탁해.
매니매니피플에 놀러와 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해주셨나요? 영상이 재미있으셨다면 좋아요랑 구독 꾹 눌러주고 가시는 거 잊지 말고요. 또 놀러오세요. <laughs>